안녕하세요. 매일코딩입니다. 오늘은 컴퓨터 과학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 중 하나인 비트와 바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와 바이트는 컴퓨터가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기본 단위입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면 컴퓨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각 강의에 대해서 PDF 파일의 팝 퀴즈를 제공합니다. 아래 자세히 보기를 눌러서 PDF 파일의 문제를 풀어보세요. 비트는 binary digit의 줄임말로 0 또는 1, 두 가지 값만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는 이진법의 기본 단위이죠. 예를 들어서 전등의 스위치는 켜짐 또는 꺼짐 두 가지 상태만 가질 수 있는 것처럼 비트도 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1비트는 두 개의 상태 0 또는 1을 가질 수 있습니다. 2비트는 4개의 상태를 가질 수 있죠. 00, 01, 10, 11을 가질 수 있습니다. 3비트는 8개의 상태를 가질 수 있습니다. 000, 001, 010, 011, 100, 101, 110, 111로 구성되어 있는 총 8개의 값을 가질 수 있죠. 이렇게 비트의 수가 늘어나게 되면 상태의 수의 비트 수의 제곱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즉, n비트를 표현할 수 있는 상태의 수는 2의 n승이에요. 예를 들어서 4비트는 16개의 상태를 표현할 수 있고 8비트는 2의 8승이기 때문에 256개의 상태를 표현할 수 있어요. 이러한 계산 방법은 이후 저장과 처리에 매우 중요한 개념이니 잘 기억해 주세요. 아스키 코드 또한 익스텐션 된 걸 포함하면 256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이트는 8개의 비트로 구성된 단위입니다. 하나의 바이트는 256가지의 서로 다른 값을 나타낼 수 있어요. 0부터 255까지이죠. 또한 많은 컴퓨터 시스템에서 데이터는 바이트 단위로 처리됩니다. 문자, 숫자, 기타 데이터들 중 대부분의 바이트 단위로 저장돼요. 예를 들어 hello라는 단어는 각각 1바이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5바이트를 차지하게 되죠. 비트와 바이트의 관계는 1바이트는 8비트를 가지게 되고 1킬로바이트는 1024바이트를 가지게 되며 1메가바이트는 1024킬로바이트를 가지게 되고 1기가바이트는 1024메가바이트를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사진 한 장의 크기가 대략 2메가바이트인 경우에는 1기가바이트 USB 메모리의 오차를 포함하여 대략적으로 500장의 사진을 저장할 수 있죠. 오늘은 비트와 바이트, 즉 컴퓨터 과학의 기본 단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면 데이터가 어떻게 저장되고 처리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숫자 체계, 즉 이진법, 팔진법, 십진법 그리고 16진법의 계산법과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